아이, 거기서 뭐해?
최근 주위에서 파양되는 강아지들을 보게 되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현재 댕댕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반려가족이지만 주위에서 강아지, 개 키워본다 하면 키우지 말라고, 분양받지 말라고 강하게 반대하는 편입니다. 제일 먼저 경제적으로 지출 비용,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매달 사료와 간식, 배변 패드에 드는 비용은 기본이고 예방접종, 사상충약, 미용, 샴푸, 장난감 용품들 등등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수십만원 비용들 이외에도 동물병원 한번 다녀오면 몇만원에서 몇십만원, 혹여나 슬개골이다 눈이다 어디가 아프기라도 하면 몇십만원에서 몇백만원 단위까지 수술비용 지출이 많이 늘어납니다. 나이가 들어가거나 몸이 약하거나 하면 아무래도 늘어나는 병원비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제한이 많이 따릅니다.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데 반려동물들을 짐짓고 케어하는 반려가족들은 포기나 희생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우선 저부터도 어디 여행이나 외박, 외출, 회식 등 일들이 있으면 여러 고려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전월세 이사할 때면 강아지 반려가족 안 된다는 집들도 많아지고 혹시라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반려동물들은 분리불안이나 정서적으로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도 많아져 여러 제한적인 부분들이 어려움으로 확 다가옵니다. 저 같은 경우 반려가족이 되기 전 온전히 내 자신 나 하나에 집중하며 자유롭게 생활했던 때와 달리 포숑이들 책임감을 갖고 케어하면서 댕댕이들 식사와 물도 봐주고 대소변 배변판도 수시로 관리해줘야 하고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댕댕이들의 릴렉스한 산책 시간도 함께 해야 하기에 시간적으로나 에너지를 쏟을 수밖에 없는데 정성과 사랑, 진심이 있지 않으면 쉽지 않은 일들이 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은 가슴으로 낳아 지갑으로 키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정말 많이 공감합니다. 처음에 귀엽다고 아무것도 모르고 키우다가 시간 좀 지나 비용적인 부분 때문에 시간적, 환경적 여러 사정들로 파양되거나 버려지는 동물들이 참 많습니다.